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지금 김성한 사태 배경에 김태효와의 갈등설이란 얘기가 점점 더 사실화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보고 누락은 명분일 뿐이란 건데요. 지금 서로 내부 갈등 때문에 대통령실이 일이 제대로 돌아갈 턱이 있냐 이런 반응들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심지어 그 뒤에는 김건희 씨가 있는 게 아니냐 이런 합리적 의심까지 나와서 논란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이재오 고문은 이태원 참사에도 이상민은 멀쩡한데 블랙핑크 때문에 실장을 경질한다? 이건 누가 봐도 말이 안 되는 상황 아니냐 이렇게 비판했고요. 단순히 대통령실의 감정 문제라든지 기분 문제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주요 자리에 있는 사람을 바꾼다는 건 대통령실의 신뢰를 떨어뜨리는 거다 이렇게 일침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갈등설이었다면 양 당사자를 다 경질해야지 한 사람만 하는 건 뭐냐 이런 비판까지 이어갔고요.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도 그게 윤석열식 국정 운영 방식 아니냐, 간만에 맞는 말 한다, 윤석열 정부는 국정 철학도 없다 이런 비판이 많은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본 언론은 대놓고 황당한 소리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오염수의 이해를 구할 거란 발언을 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본은 일본대로 진짜 막장스러운 얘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쏟아내고 있고요. 윤석열 대통령은 저 얘기를 안 했다고 얼렁뚱땅 넘어갈 게 아니라 확실하게 납득 가능한 정도로 국민들께 팩트를 보여줘야 합니다. 봄이나 여름에 오염수 방류를 시작한다고 하는데 대한민국 대통령부터가 저 모양이니 일본에선 옳다구나 하고 별별 얘기들을 그냥 다 꺼내는 거 아닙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누가 외교를 저런 식으로 합니까? 결국 외교 참사 후폭풍이 거센데 일본 보도 뒷수습으로 계속 쩔쩔매고 있다는 대통령실 관련한 보도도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고요. 굴욕적이라고 평가받는 한일 정상회담의 후폭풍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대통령은 불통 행보를 보이고 있고 이런 신뢰 하락을 자초하고 있다는 비판을 피할 수가 없는 거죠. 정부 주장의 신뢰성을 스스로 떨어뜨리고 있는 거고요. 여러 비판 의견들을 배타적 민족주의, 반일 감정으로 치부하며 별거 아닌 것처럼 진영 논리로 만들고 있지만 그렇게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대통령실에선 어떤 이유로 일본이 언플하는지 모르겠지만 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한국 언론이 부안해동할 필요가 있느냐는 생각이 든다고요? 지금 이 문제가 아이들 장난입니까? 이런 이에 대해서도 많은 비판이 이어지고 있고요. MBC한테 했듯이 일본 언론에도 해보지 그러냐, 또 듣기 평가 시간 아니냐, 욕이 절로 나온다, 탄핵감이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민주당에선 연일 규탄대회에 나서고 있고 결의안도 발의하며 삭발식까지 벌인 겁니다. 그만큼 심각한 사안이란 거고요. 일본 언론이 보도하면 대통령실이 부인을 하고 이게 계속 무한 반복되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그게 2주째 반복되고 있는데 도대체 언제까지 이 일을 우리가 지켜봐야 됩니까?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독도 영유권 주장, 교과서 역사 왜곡, 대통령부터가 흐물흐물하게 얘기하니 이 문제가 제대로 해결될 리가 있냐고요. 이러니까 윤재갑 의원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삭발까지 한 거고요.
이런 와중에 박대출 정책위 의장은 정신 못 차리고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북한 타령하면서 남조선 민주당이냐, 한마디로 이렇게 색깔론으로 또 넘어가려 하는데 진짜 올드하단 말밖에 안 나오고요. 개념도 밥 말아먹었다는 얘기밖에 안 나옵니다. 저런 인간이 국민의힘 정책위 의장이니 나라 꼴이 잘 돌아갈 리가 있습니까? 전형적인 색깔론인데 저런 한심한 사고방식으로 2030을 어떻게 잡겠다고요? 광우병 파동 얘기하는 것도 제가 지난주 일요일 히두버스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명박 씨와 연결 지으려는 거고요. 이번 주 생방송에서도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택도 없는 선동이라 하더라도 저게 먹혀드는 층이 있기에 하나하나 대응할 필요가 있다 보고요. 이에 안귀령 상근부대변인은 국민의 건강과 생명에 직결된 문제를 어떻게 북한 타령할 수 있냐? 윤석열 대통령은 일본에 어떤 욕을 받았고 어떤 답을 했는지 명확히 밝히라고 촉구했습니다. 그럼에도 박대출 정책위 의장은 그냥 후쿠시마산 수산물 수입 없다 이런 얘기나 하고 있는데 본인들이 한마디 툭 던지면 아 그렇게 되겠구나 라고 넘어가겠습니까? 그러려면 여태까지 신뢰라도 제대로 쌓든가요. 당연히 박대출 씨에 대해서도 황당하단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북한이랑 도대체 뭔 상관이냐? 이것들은 도저히 안 되겠다. 누가 봐도 속이 보인다. 이런 반응들이 따르고 있고요. 심지어 개혁은 아니지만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이 강조했던 것도 국민의힘 내부에선 정작 엇박자를 보이고 있습니다. 공동 발의자의 이름 올린 의원수가 발의 요건인 10명에도 못 미쳤단 건데요. 무려 일주일간 함께 발의할 동료 의원을 못 찾았단 겁니다. 이걸 노조 타령하고 있는데 이것도 프레임이죠. 69시간 안 된다고 전문가들도 비판했다고 합니다. 오죽하면 개악이란 얘기까지 나왔는데 펨코에서조차 이에 대해서 계속 비판의 목소리를 이어가고 있고요. 장하준 교수가 오랜만에 책을 쓰고 MBC 라디오에 나와서 주 69시간이 무슨 선진국형이냐, 그런 선진국이 어딨냐 이렇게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주 69시간제 도입 시도는 구시대적인 발상이란 거고요. 윤석열이 얘기하는 자유는 기업의 자유, 가진 자들의 자유다 이런 생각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자유 얘기가 나오면 그게 누구의 자유인지 무엇을 할 자유인지 이걸 꼭 물어봐야 된다는 거고요. 결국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가진 자들의 자유만 옹호하고 있는 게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국민들, 특히 노동자들이 분노하고 있는데 이걸 또 무슨 노조 타령하고 있습니까? 언론은. 저렇게 형편없는 소리만 계속하고 있으니 윤석열 지지율이 4주 연속 하락했단 결과가 나오고 있고요. NBS 결과뿐만 아니라 많은 지표들이 부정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30% 넘는 것 자체가 납득할 수 없다는 반응들이 대부분이고요. 지난번에 경남 지역, 부산 지역을 말씀드렸는데 경기 지역 곳곳에서도 친일매국 윤석열 퇴진하라 이렇게 규탄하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오랜만에 서울의 소리에 나가서 방송을 했는데요. 생방을 못 보신 분들은 댓글로 링크를 고정해둘 예정이니 시간 나실 때 편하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